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티비의 내과 전문의 유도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절기 백신 접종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다뤄본 적이 있는데 동절기 백신 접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백신이든 상관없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들은 코로나의 감염력도 있으면서 동시에 이 회 이상의 접종을 하신 분들은 어떤 백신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이유가 교차 면역원성이 충분히 확보되었다라고 간주를 하는데, 교차 면역원성이라는 것은 비에이 원 백신만으로도 사, 오에 대한 방어 효과가 충분히 형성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감염력도 있고 백신도 충분히 맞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원을 맞든 사, 오를 맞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반면에 감염력이 없거나 백신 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많은 선택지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헷갈리실 텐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모더나 비에이원이 사십구 퍼센트, 그 다음으로 화이자 비에이포 파이브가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 화이자 비에이원이 십오 퍼센트, 노바백스는 영 점 팔 퍼센트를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모더나 비에이원이 가장 많은 거는 사실 이 모더나 비에이원이 가장 먼저 접종을 시작했고, 나머지 사, 파이브, 비에이원, 화이자 이 접종들은 늦게 허가가 됐기 때문에 이 모더나가 가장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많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백신을 선택해야 될지 한번 일 대일로 놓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비에이원을 놓고 봤을 때는 화이자와 모더나 이 두 회사께 있는데, 화이자 같은 경우에서는 오십오 세 이상 연구를 진행을 했을 때 오십오 세 이상의 인구 집단만 모집해서 여-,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어, 그 규모도 삼백 명밖에 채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화이자, 모더나는 우리가 걱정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엠알엔에이 백신이기 때문에 심근염, 심낭염에 대한 이슈가 걱정되죠. 이때 젊은 남성층에서 심근염, 심낭염이 많이 발생한다라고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젊은 인구 집단이 포함되지 않, 않았다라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임상 연구가 있기 때문에 일본, 유럽, 한국에서는 현재 투여를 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비에이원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앞으로 곧 유행할 변이주는 비에이포, 파이브인데 무슨 비에이원을 맞냐라고 이런 반론을 제기해서 현재는 화이자에서 개발한 비에이포, 파이브만 인정을 하고 있고요. 모더나 비에이원 같은 경우에서는 화이자와 비교했을 때 이 십팔 세 이상 골고루 이제 인구 집단을 모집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무려 그 규모가 두 배만큼 더 규모를 늘려서 진행을 했다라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화이자와 비교했을 때 모더나가 심근염, 심낭염이 더 많이 발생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온 바 있어서 해당 부분에 대한 반론을 누가 제기를 했었는데, 이때 모더나 비에이 원 같은 경우에서는 기존, 기존의 모더나 백신보다도 그 용량을 반으로 줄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슈가 덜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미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더나 비에이 원은 허용하고 있지 않고 일본, 유럽, 한국에서만 어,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로 고를 수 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화이자 비에이 원은 사실 오십오 세 이상이고 그리고 연구 규모도 모더나보다 적기 때문에 모더나 비에이 원과 화이자 비에이 원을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비에이 원 모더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모더나 비에이 원이랑 비교해서 남은 비에이 사십오 화이자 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이때 어떤 분께서 어, 화이자 비에이 사십오는 쥐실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반론을 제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건 맞는 말씀이신 거죠. 임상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어, 화이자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아무리 미국이 먼저 맞았다고 할지라도 믿을 수가 없다라고 반론을 제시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십이월 이일 날, 어, 얼마 안 됐죠. 한 일주일 전이죠. 십이월 이일 날 미국에서 삼십만 명의 미국인에게 이 비에이 사십오 화이자 백신 접종을 하고 나서 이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서 보니까, 어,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에서 이 백신 접종의 실제 사-, 어, 우리가 일상 사-, 생활에서 이 백신의 효과를 분석해 보니까 어, 삼십에서 오십육 퍼센트의 방어 효과가 있었고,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는 삼십일에서 사십팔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은 방어 효과가 떨어지긴 했지만 이십팔에서 사십삼 퍼센트가 확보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의미 있는 게 기존의 화이자 비에이 원, 모더나 비에이 원이 내놓은 임상 결과는 어, 우리가 실제 사람에게 투여했을 때 코로나로부터 얼마만큼의 방어 효과를 가지느냐에 대한 분석이 아니라 중화 항체가 이만큼 올라갔다라는 실험실적인 분석이었고, 이 화이자가 내놓은 인구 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이 연구 결과는 실제로 우리가 이 투여를 했을 때, 어, 최근에 비에이 사십오를 유행했을 당시에 이 연구가 진행됐을 때 그때 방어 효과가 이만큼이나 되더라라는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를 내놓았기 때문에 이게 더 저는 신빙성 있는 연구 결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 백신, 마지막 백신 접종으로부터 그 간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효과가 증가했다더라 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현재 백신 접종 간격은, 어, 질병관리청이 처음에 발표했을 당시에는 사 개월, 마지막 감염 혹은 마지막 접종일로부터 사 개월로 정의를 했다가 제시를 했다가 최근에 삼 개월로 축소시켰고, 현재 미국에서는 백신 접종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 개월로 더 축소시킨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최근에 연구 결과가 마지막 백신 접종으로부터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연구를 제시했기 때문에 이 백신 접종 간격이 길어졌던 분들은 오히려 그 효과가 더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만약에 백신 접종을 하기로 선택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뭐 소신인 거죠. 개인의 선택인 거죠. 제가 무조건 화이자 비에이 사십오를 맞으십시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고요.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더나 비에이 원을 맞아야겠다, 화이자 비에이 원을 맞아야겠다 하는 그 선택을 전 충분히 존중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가 코로나에 감염력이 있으면서 그리고 백신 접종을 이 회 이상 하셨던 그런 고위험군의 환자분들이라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비에이 원이든 사십오든 화이자든 모더나든 백신 접종을 하실 것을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동절기 백신 접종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